아니, 잠만. 그 자리에서 했으면 됐는데. 어우, 클레오파트라 있네. 요, 알렉산더. 나일강의 여왕. 강한 군사력을 좋아합니다. 강대국과 전쟁 중인 문명을 좋아합니다. 야, 거래합시다. 내가 좀 좋은 비단이 좀 나왔는데, 아이, 좀 싸다. 조금 어떻게 좀 요즘 시세가 좀 그런데, 아이, 이 정도로 해줄게, 그래. 미안, 잘못 눌렀어. 본능적인 게 아니야. 뭐의 적대감이야, 이건. 네, 샀습니다. 좀 줘. 아이, 그래, 넌 이걸로 하자. 지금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거래했다고 전 지금 적대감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? 노골적으로?
저도 오래 남을 유산.
응? 마음에 안 드는 거래라고선, 어마야, 잠깐만. 야, 저거 왜 불 붙여? 야, 거기 왜 불 붙어, 거기? 안 돼, 나 여기서 신앙 보려고 했는데. <laughs> 하지마. 터지지 마. 안 돼. 우와. 또 터진다. 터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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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진다. 바로 나왔다. 야, 너 약간 뒤로 가 있어라. 뒤로 가 있어라. 코킬, 얘 너무 가까워. 아, 잠깐만, 여기 치고 싶은데 여기 너무 가까워. <laughs> 아, 지금 적대심 사라졌다. 이거 줄게. 아이씨, 진짜. 아, 너무 가까워. 아누비스께서 그대를 부르신다. 나? 자, 구호 요청. 또 여긴 뭐, 거기는 무슨 신에게 무슨 뭐 기우제라도 지내라 니들. 뭐 왜 이러는 거야 니들. <laughs> 덤벼.
독립? 덤벼 이씨. 덤벼, 다 덤벼 이씨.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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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다 실패했네요. 넌 놈이야 알렉산더. 너 이것 봐라. 야, 이거 비밀 투표 아닌데. 그거 박아놓은 것 같아요, 제가 봐도.
목적 없이 사는 것보다
아, 핵단도 핵단. 우라늄을 발견하였다. 여기 어딘가 우라늄이 있다는 건가? 우라늄이 비축된 것이 어디야? 어디야? 미스테리 클럽! <laughs> 은광산, 아픈 해안, 거인 비트, 웃긴 제트기, 은폭발, 열대기계, 훔친 카드, 블루 아이즈 화이트 드래곤, 아니 이게. 가자! 블루 아이즈 공연단! 아, 더 안 남았어. 아, 불쌍한 것들. 미안하다. 디렉터가 못나서 미안하다. 궤적도 부여. 커피. 간디. 가자. 자, 무슨 일이 일어나? 까까까. 다 부셔라, 다 부셔. 밤밤밤 밤바밤 밤바밤. Fire in the hole. Yeah. 자, 도와주세요. 저에게 도와주세요. 비열한 거 아닙니다. 비열한 거 아니에요. 젠장.
로켓 과학은
덤벼 이씨. 야, 다 덤벼. 그래, 다 덤벼 이씨. 파시즘. 떠오르는 별. Rock and roll. Rock and roll. Yeah. Fire in the hole.
항복해라. 좋은 말로 할 때 항복해라. 난 항복하라 했다. 고집 부리지 말고. 그래. 웬일이야? 선물을 주네? 원자력 사고. 으악! 원자력 사고. 지나갑니다. 예. 부셔. 예. 냥. 다 때려 부셔라. 승리한 건데 뭔가 찝찝한데. 점수 승리입니다. 점수 승리.